안녕하세요. 이은경 변호사입니다. 오늘은요, 지난 5강에 이어서 헌법상 평등의 원리에 대해서 좀 더 깊이 논의해 보려고 합니다. 왜냐하면요, 최근에 이 평등의 원리를 적용하려는 추세가요, 이제 과거처럼 정치적으로나 사회적으로 차별 없이 활동할 수 있는 기회 균등을 보장하거나 또 공정한 경제적 어떤 분배를 요구하는 차원이 아니라요, 이제 모든 사상이나 이념을 차별 없이 받아들여야 한다, 그런 주장까지 강력하게 제기되기 때문이에요. 이제 그게 바로 이 평등법, 포괄적 차별금지법 제정 움직임입니다. 그래서 좀 더 자세히 논의해 볼게요. 우리 헌법은 이미 합리적인 이유 없이 남녀 성별을 이유로 차별하거나 종교나 사회적인 지위가 다르다고 이제 법 앞에서 차별하는 걸 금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헌법 11조 2항에서는 사회적 특수 계급 제도는 인정되지 않고 앞으로 만들 수도 없다라고 못 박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선 이제 북한처럼 당원과 비당원을 구별해서 차별할 수 없고요. 지주 출신이니 노동자 출신이니 하면서 출신 성분이나 계급에 따라 차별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정말 당연한 말이죠. 그리고 장애, 나이 등등과 관련해서 비합리적이고 자의적인 차별을 할 수 없도록 각 영역별로 이제 개별적인 그 차별금지 법안들이 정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하면은 이런 법들을 보완하거나 개정하거나 실효성을 높이는 방법으로 하거나 아니면 차별 사유를 추구하거나 그러니까 헌법이 보장하는 이제 평등의 이상을 실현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그 반면에 요새 논의 중인 이제 평등법은 이제 헌법의 근본 이념, 바로 이제 자유와 평등 중에서 이 자유 영역을요, 평등 영역으로 확 옮기는 법이에요.
사실은 이거는 헌법 개정 의지의 발동으로 볼 정도로 아주 급진적이고 혁명적인 면이 있어요. 일단 국민들에게 아주 광범위한 의무를 부과하죠. 그것도 단순히 국민에게 모든 영역에 차별금지 의무를 부과하는 데 그치는 게 아니라 사회 가치규범이 근본적으로 바뀌는 법이에요. 사실은 내 사상도 통제가 가능한 법이기 때문에 실은 아주 중요한 헌법 이슈입니다. 이 법안 구성 체제는요, 개념, 사유, 영역, 구제 이 네 가지를 봐야 하는데요. 우선 차별 개념을 보면 직접 차별, 간접 차별, 괴롭힘, 성희롱, 차별 표시, 조장, 광고 이렇게 포함하고 있어요. 여기에 가장 큰 문제는 이제 표현의 자유가 억압될 수 있고 정당한 비판이나 반대도 아주 쉽게 이제 차별 프레임, 혐오 프레임을 씌울 수 있다는 거죠. 사실 이 차별을 정의하고 있는 분리, 구별, 제한, 배제 같은 개념이 굉장히 추상적이죠. 구체적으로 이게 차별인지 아닌지를 판단할 수 있는 명확한 기준이 없다는 게 문제예요. 이걸 누가 정의해 주느냐, 누가 해석해 주느냐, 바로 그 기관의 권력이 독점되기가 쉬워요. 이제 그들이 정해주는 대로 따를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이제 원래 이 차별이란 거는 국민들 사이에 점진적인 사회적 합의를 통해서 형성되는데 이 판단 권한을 국민이 국가의 통째로 넘겨주는 게 이 법안입니다. 국가의 후견적 보호자적 입장이란 미명으로 말이죠. 국가는 우월하고 국가는 똑똑하고 <laughs> 국민은 열등하고 국민은 바보스럽다는 발상이죠. 당연히 국가 권력은 비대해지고 이제 피후견인인 국민은 이제 의존적이고 피동적인 존재로 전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음에 차별 사유는요, 논란이 참 많은 부분인데요. 특히 탄력적 적용이 필요하다, 이런저런 이유로 그러니까 새로운 어떤 사회 현상이 발생할 때마다 이제 사유를 계속 추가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국민들은 막 헷갈리겠죠. 아, 내가 이런 말 해도 되나? 이런 행동해도 되냐? 이게 혹시 차별은 아닌가? 이걸 일일이 인권위에 물어봐야 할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나온 법안들이 수십 가지 예시가 있긴 한데요. 특히나 분류하기 어려운 성을 도입했는데 이건 혼인을 일남 일녀의 결합으로 묶어둘 건지 아니면 혼인의 형태를 좀 다양하게 도입할 건지 논의부터 해야 될 문제고요. 사실 동성결혼 도입도 이 법이 통과되면 바로 수면 위에 떠오를 수밖에 없어요.
뭐 가정 형태나 상황도 마찬가지죠. 요새 뭐 여가부, 법무부가 혼인, 입양, 혈연 외에 동거 형태도 이제 가족으로 편입하려고 하고 뭐 입양도 손을 많이 보자는 입장인데요. 이제 혼인과 더불어서 이 가족의 정의 자체를 바꾸는 건 굉장히 중차대한 문제거든요. 뭐 여러 예시가 있는데 뭐 유전 정보 등 신체 조건도 있어요. 이거는 이제 필요한 유전자를 결합시키는 세부모 가족을 차별해서는 안 된다. 뭐 이런 게 초등용 국가지침서의 다양성 예시로 들고 있거든요. 사실 이 부분은 조심스러워요. 왜냐하면 그 생명윤리 문제거든요. 사상, 종교, 정치적 의견 같은 경우는 뭐 정치는 뭐 주체사상, 뭐 종교는 뭐 이단 종파 이런 거에 대한 어떤 비판도 차별로 볼 건가 난제가 많죠. 그러니까 종교적 도덕적 논의까지 아 이거 차별에 해당하면 어떡하지? 이런 압박감을 준다면 사실 입막이법이 될 우려가 크죠. 국가의 사상 통제 수단으로 쓸 우려도 불식할 수 없어요. 사실 학력 차별, 뭐 말은 멋있는데요. 그렇다면 어떡합니까? 뭐 이제 공채에서 대졸자 공채 같은 거 없애라는 말인지, 또 고용 형태는 해외 입법 사례도 아주 드물어요. 근데 결과적으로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취업 대란이 일어나는 역효과가 나진 않을까요? 하여튼 걱정이 많고요. 성적 지향 같은 경우도 이제 동성애 등 어떤 행위에 대한 문제 제기를 이게 마치 존재 행위자에 대한 비난으로 치부하는 건 문제예요. 이제 구별해야 되거든요. 이제 이 대목에서 이제 서구에서 바람이 불기 시작한 젠더 이데올로기를 좀 살펴봐야 하는데요. 이게 포스트 모더니즘 철학의 한 분파이기도 한데요. 이 젠더 이데올로기에 따르면 인간의 성별이 이제 남녀뿐 아니라 수십 가지로 다양하고 사람은 자기가 원하는 대로 성별을 선택하고 변경할 수 있는 뭐 권리가 있다, 뭐 이런 겁니다. 또 누구와 사랑을 나누고 싶은지 같은 성적 취향도 뭐 남녀간만이 아니라 다양한 취향을 가지고 이제 내가 원하는 대상이라면 누구나와 사랑할 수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런 생각들이 뭐 동성애 등을 개인의 성적 자기결정권이라는 자유권의 하나로 이제 주장하기에 이른 거죠. 근데 문제는요, 이런 생각이 있는 분들이 이제 반대 의견을 가진 사람들의 말과 행동은 이제 억누르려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젠더 이데올로기를 신봉하는 사람들은 예를 들면 뭐 동성애나 트랜스젠더로 사는 것에 대한 열렬한 지지와 찬성을 표현하면서 또 이걸 반대하는 사람들은 뭐 homophobia, 뭐 인간 혐오자 이런 말로 비판하거든요. 인간에게는 동성애를 찬성할 자유와 권리는 있어도 이걸 반대할 자유와 권리는 없다는 게 뭐 주장인데요. 참 이상한 논리죠.
그리고 이 법안은 이제 공백 없는 평등 보호란 미명으로요, 이 영역도 확대하고 있어요. 이제 보통은 고용, 재화 용역의 공급이나 이용, 교육기관의 교육 직업훈련, 행정 사법 절차 및 서비스 제공 이용, 보통 이 네 가지 항목으로 나누어서 차별 영역을 규율하고 있는데요. 심지어 최근 발의된 어떤 법안은 아예 전 영역이 다 포함된다. 모든 영역이 대상이다. 그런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국민의 일반 생활 전반을 규율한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죠. 그러니까 사적 자치는 물론이고요. 양심과 종교, 학문과 예술, 사상과 표현의 자유가 줄어들고 또 직업의 자유, 재산권과 경영권 제약도 커집니다. 대신 국가 개입과 이제 규율 권한은 대폭 강화되는 거죠. 특히 종교는 예배, 미사, 법회 그런 이제 내적 활동이 아니라 사회에 나와서 국민을 대상으로 교육이나 고용이나 무언가를 할 때 적용되니까 종교의 자율성이 보장된다. 그렇게 주장하고 있는데요. 이거는요, 종교를 예배당과 사찰 안으로 가둬놓으려는 궤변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교육 영역은 국가가 이제 특정 가치관을 확정해 놓고 이것과 다르게 생각하는 건 차별이야 라고 못 박아버리면 청소년들이 당연히 쇠뇌당하겠죠. 그러니까 생각하고 판단하지 못하게 하는 것 아니겠어요? 이제 차별 구제, 특히 손해액 추정이나 징벌적 배상까지 인정하는 이 부분은 문제가 참 많습니다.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누군가가 아, 나 차별당했어 라고 진정을 해버리면은요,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제도보다 훨씬 강력한 구제 수단을 주기 때문에 내가 가해자로 지목당한 사람은 굉장히 심각한 불이익을 받아요. 예를 들어서 성폭력 피해자들은 검사가 범죄 사실을 일일이 입증해야 하거든요. 그런데 성희롱 같은 차별 피해자들에게는 입증 책임을 대폭 이제 경감해줘서 상대방이 이제 정당한 사유를 거꾸로 입증을 해야 합니다. 아이러니하죠. 정말 아이러니한 평등권 침해예요. 그리고 특정 신념이 확고한 사람들에겐 전재산 몰수법일 수도 있어요. 혹여 소송 사퇴라도 당하면 내 신념을 포기하지 않는 한 신용불량자로 전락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인권위는 말해요. 이 징벌배상은 처벌이 아니라 억제의 주안점이 있다 그러죠. 한마디로 하지 않으면 될 거 아니냐 그 말이죠.
그렇지만 우리는 뭐 자유가 아니면 죽음을 달라는 그 패트릭 헨리의 그 유명한 연설을 알고 있습니다. 어떤 신념이나 사상을 통제하는 건요, 인류가 목숨을 걸고 저항해 왔지요. 그러니까 개인 양심에 따라 내가 동의할 수 없는 행위를 반대하고 또 표현하는 것, 또 각종 단체들에서 그 단체의 신념에 동의하는 리더를 세우는 것, 기업이 자기의 인재상에 부응하는 사람들을 뽑는 것, 이런 것들은 헌법이 보장하는 자유권 영역에서도 기본적으로 보호돼야 할 것들이죠. 이런 권리들을 그 평등의 이름으로 또 평등의 명분으로 원천 봉쇄하는 것은 그 다양성과 관용을 확대하자는 그 본래 취지에도 반하고요. 한 사회를 매우 획일화시킬 뿐만 아니라 이에 동의하지 않는 사람들에 대한 역차별을 넘어서 국민에 대한 이 사상 통제까지 불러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 차별금지법, 평등법 이름은 참 멋있고 아름다워요. 그러나 그 본질을 깊이 꿰뚫어서 봐야 됩니다. 우리 사회는요, 차별을 금지하는 여러 제도적 장치들, 여러 법안들 다 섬세하게 마련돼 있고요. 또 부족하면 그런 것들을 다 정비하고 고쳐나가면 돼요. 그런데 이렇게 포괄적 차별금지법이라는 이름으로 실질적으로 전 국민들이 사실 그 법 앞에서 개인의 자유 영역이 이렇게 축소되고 정말 내가 하고 싶은 행동에 대해서 일일이 자기 검열을 해야 된다면 이건 보통 심각한 문제가 아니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